말씀은 이사야 43장 21절과 시편 100편 1절과 2절입니다. 5절까지 아니에요. 1절, 2절입니다. 제가 올리겠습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 다음에 100편요. 다 같이 크게 올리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은 찬양 시간인데 목사님 한 곡 하실래요? 나중에 그냥 하실래요? 나중에 그대로 예. 예. 오늘은 그러면 무찬양 <laughs> 다음에 설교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으셔서 함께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찬양의 시간, 말씀의 시간을 통하여 치유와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사랑하고 또 기도 많이 했던 박재덕 집사님도 이 자리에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송명자 권사님 함께 전도해 주셔서, 함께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유라는 것은 답을 가르쳐 주잖아요. 여러분, 본문은 이사야 43장 21절과 시편 100편의 1절과 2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찬양으로 오늘 찬양 부흥회를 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다 같이 크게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와, 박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 잘 아시잖아요. 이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오늘 나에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고통이 찾아와도 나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이 삶은, 이 땅의 삶은 진짜로 성남 파도와 같이 고의 노도가 끊어지지 않는 이 땅이잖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스펄전 목사님의 말씀처럼 너무나 힘든 고통이 찾아와도 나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이 정신으로 살아갈 때 찬양의 하나님, 찬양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찬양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치료하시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큰 믿음과 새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찬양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믿음입니다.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바로 큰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음악 목사님은, 주수길 목사님은 찬양은 믿음의 꽃이다 했어요. 이분이 말씀하시기 전에 저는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 성문교회에서 예배하고 전국적으로 이단 아닌 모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두가 예배의 믿음의 꽃이라고 했거든요. 예, 예배의 꽃이 여러분들이고 믿음 있는 자들이 예배드리는 것이 어떻게 예배의 꽃이에요. 그런데요, 찬양은 무슨 꽃이라고요? 믿음의 꽃이라 해서 찬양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찬양을 드리는 우리 이동석 목사님과 모든 단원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라며 믿음의 꽃으로 꽃향기가 펄펄 넘치는 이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꽃이라고 했나요? 우리는 무슨 꽃? 예배의 꽃이죠. 할렐루야. 예배의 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찬양은 온갖 어둠을 몰아내고 주님을 만나는 지름길입니다. 페북에서 설교로 활동하시는 미국의 달라스 리스타트 교회 박형용 목사님이 부산 사람이에요. 총신대학을 하고 미국으로 가시게 돼서 달라스 리스타트 교회가 큰 줄 알았는데 별로 크지 않더라고요. 그 교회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 청년들, 아주 세상으로 흘러가는 자유분방한 이 학생들과 청년들을 가르치는데요. 뭐라 하시는가 하면은 그분이 진짜로 마귀는 항상 여러분들을 따라다니며 괴롭힌다고 했어요. 맞아요, 맞지 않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마귀들은 우리들을 괴롭히고 그 마귀의 괴롭힘 속에서 시달리고 살아가요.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고 찬양을 울리는 습관으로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찬양해야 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먹어야 돼요. 여러분, 밥을 작게 먹고 영양실조가 들면 일반 생활을 못하듯이 말씀이 없으면 마귀가 역사해요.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가장 그러면 싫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거 맞추는 사람. 그렇지, 누구예요? 하, 우리 김갑석 권사님 저 진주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매주마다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오늘 찬양으로 맞춰서 상금이 큽니다. 아주 각티수 2개 드릴지어다. <laughs> 찬양입니다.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찬양이란 거죠. 찬양은 하나님이 기뻐하고 찬양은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찬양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모든 말씀 전파하는 것도 전도하는 것도 예수가 목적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셔서 그 예수를 믿을 때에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되고 은혜가 임하여지고 이 찬양으로서 우리가 진짜 우리 믿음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가꾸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 집회, 아니 찬양, 저는 찬양 집회가 아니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부흥회를 하면서 목사님들에게 오늘 우리 교회 찬양 부흥회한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찬양 그냥 집회라 뭘 집자마 뭘 해자가 아니고 여러분 찬양 부흥회라고 해야 돼요. 오늘 찬양 부흥회에 참석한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부흥을 통하여 심령이 변화받고 심령이 뜨거워지고 성령이 충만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구합니다. 그래서 영육으로 치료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오장육부 심령 골수가 우리 영이 맑아지고 기쁨이 넘침으로 치료되는 역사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 성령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이사야 43장 21절은 어려운 나라의 형편 속에서 나라를 위해서 사명을 보게 하시는 이사야의 눈이고 이사야의 귀입니다. 이사야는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고 예수 탄생을 600년 전부터 예언했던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라고 수백 번 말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인간적으로 의지하던 친척 웃시야 왕이 죽고 성전으로 나가서 기도드릴 때 스랍들을 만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스랍 그죠? 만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다 하면 또 설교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다 생략하고 부적행으로 입술에 댈 때에 죽을 줄 알았던 그가 죄인이 어떻게 해요? 악이 사라지고 죄가 사하여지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성령의 부적갱이가 여러분들 입술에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심령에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악이 사라지고 죄가 사해질 때 은혜를 받고 사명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모르고 예수 믿으면 도루묵이야. 저 강원도 올라가는 어느 어느 길에 제가 노예 가고 총회 가고 할 때 가는 길에 길목에 뭐가 있느냐 하면은요, 식당이 있어요. 그 식당 이름이 또 빨리 생각이 안 난다. 거기에 가면 도루묵이라 하나 도루묵이라 하는가 그 생선으로 조림을 한 데가 있어요. 근데 그 도루묵이 뭡니까? 그 마찬가지로 아니 아무 소용이 없는 거라. 나중에 와서 다시 맛을 보니까 옛날에 임금님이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쓸모있는 인간 같았는데, 쓸모있는 성도 같았는데 하나님이 자세히 보시니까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도루묵 같은 믿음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도루묵 같은 믿음이 되지 않아요. 성령을 받으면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지 아니하면 눈이 막히고 귀가 막혀버려요. 귀가 열리고 오늘 찬양을 통해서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는 거룩한 종들이 되시기를, 눈이 열리는 거룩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아는 사람 크게 불러봐요. 시작.
찬양해야 하는 이유.
아, 다 똑똑하시네. 가만히 보니까 비밀 보고 하시네. <laughs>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43장 21절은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요즘 찬송은 나의 찬송을 하게 함이라 했어요. 나는 다 틀린 거는 줄 꺼놔놓고 내 옛날에 좋아하던 내 그 국어 문법적으로 맞는 것을 넣어요. 찬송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는 것도 똑같은 동의어지만 찬송은 부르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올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거기서 이사야는 사명을 보게 되잖아요. 아, 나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에 빠져있던 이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으셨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게 뭡니까? 사명입니다. 여러분들도 새 사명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편 100편은 감사하시에요. 감사하시고 성전에 올라가는 시, 아삽의 시, 다윗의 시 등등, 저자들이 많지만 이 시편 100편은 감사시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감사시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감사보다 먼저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아멘. 기쁨으로 노래하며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찬양할 때 찬양 부르는가 배, 찬양하는가 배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찬양대도 그렇지만 지휘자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찬양단원들도 성령에 젖어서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성령으로 영으로 찬양할 때에 모든 병이 고쳐지고 듣는 사람도 고쳐지고 부르는 사람도 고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명령이에요. 여기 뭐라고 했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명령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그 위에 이사야 43장 21절에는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로라. 이것은 사명이에요. 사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여러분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성경에 보면 수백 군데가 있지만 이 짧은 시간에 우리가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들면은 이사야 43장 21절과 시편 100편을 오늘 찝어보았습니다. 노래하는 순례자의 뜨거운 믿음을, 뜨거운 찬양들을 함께 듣고 함께 올리면서 성령 충만하셔서 모든 어둠에서 벗어나고 뜨거운 믿음으로 회복되시는 우리 열린 성문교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은 무슨 꽃? 믿음의 꽃입니다. 따라합니다. 찬양은 믿음의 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시간을 주시고 찬양의 은혜 받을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찬양을 들으면서 우리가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병이 고쳐지고 온갖 어둠이 쫓겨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잠깐만 제가요 이 시간 빔을 띄워주겠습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는 빔을 띄우고 이 산만하게 안 하려고 설교 끝났고 이 시간 빔 사진 석장을 좀 띄워주세요. 우리 단장님 이동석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셨어요. 페이스북에서 좋아요가 들어오고 한 번씩 댓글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저도 또 가고 모든 나 수백 명의 목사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랬는데 아니 그래도 나는 이동석 목사님 이름은 어디서 아는 목사님들 통해서 들어본 것 같은데 나는 모르니까 그랬는데요. 아니 우리 교회 피아노 조율을 하셨는데 조율하고 나니까 이 소리가 완전 명경알 같대요. 사모님 그것도 좋지만 이건 나중에 한번 쳐보면 좋겠는데. <laughs> 네, 예, 맞췄죠. 그런데 우리 피아노 이거 야마하 피아노를 조율을 하셨는데 완전 유리알 같은 수정 같은 소리가 나요. 우리 피아노가. 그런데 피아노 지금 반주자가 팔을 부러뜨려서 오지를 못해서 안타깝긴 합니다만, 그런데 그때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식사를 나누다 보니까 자기는 그냥 자꾸 해주겠대. 아유 진짜 그 마음만 해도 너무 좋아요. 그랬는데요. 우리 이동석 목사님이 얼마나 똑똑이란다. 성실하고 착했는지 PS 부산대학교 기독교 학생회에서 PSFC 있잖아요. 거기에서 예, PSFC에서 내가 더 잘 알지요. <laughs> 거기서 활동을 많이 해서 부산대학교 기독학생회에서 활동도 잘하시고 착하다고 성실하다고 제가 어저께 페이스북에다가 기도해 주세요 하고 이동석 목사님 합창하시는 사진하고 올렸더니 동문 되시는
네.
정태진 분 아세요?
네네네.
그분이 글을 썼는데 어떻게 썼느냐면, 아니 이동석 목사님은 참 훌륭하십니다. 그분은 부산대학교 다닐 시절 때부터 학생회에서 기독학생회에서도 활동하시고 너무 겸손하시고 지금 음악교사로 계시면서도 조금 있다가 명퇴를 하시고 퇴직을 하시든지 명퇴를 하든지 하고 나면 필리핀으로 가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필리핀에 가면 아직까지도 악보도 없이 그냥 듣는 대로 노래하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이미자 노래 따라 하듯이 헤일 수 없이 어릴 때요. 초등학교 1, 2학년 때도 따랐어. 이 라디오가 나오면은 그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악보도 없이. 그런 식으로 찬양하는 데가 많대요. 필리핀에는. 섬이 7,000개가 돼가 언어가 수백 가지잖아요. 예, 그러는데요. 그 속에 어디로 가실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위해서 또 기도해 드리고 또 기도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34, 5년 전에 안락교회 그때부터 초청해서 부산대학 다니실 때 단원으로 열심히 하실 때 한번 띄워주세요. 아, 이 사진은
정경도, 정대기,
여기에 이거 어디 갔어요? 전도사님 이게 어디 갔지? 여기 있었는데 없는데. 아, 이거 쪽 짜는 게 이때까지 십몇 년 동안 잘 있었는데 어디 갔지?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에 우리 이진호 장로님도 계시지만 이쪽에 이 사진이 잘못 최재성 단장님이시고 그때 당시 우리 목사님은 요 머리끝만 보이지요? <laughs> 우리 이동석 목사님 머리끝만 보이세요. 그리고 우리 여전도 제가 회장으로 있을 때 초청을 했거든요. 초청을 했는데 그분이 그분이라 아니 아직 넘기지 마세요. 이동석 목사님이신데 야가 누구냐면 우리 이민혁 전도사예요. 아들, 저희 아들인데 야가 이제 4살 정도 됐으니까 지금 38, 9 됐으니까 34년 전이잖아요. 세상에 그때부터 이분은 부산과학기술원의 원장님이셨어요. 예, 진대기 장로님이시고 요는 수석 장로님이시고 저기 권사님 우리 교회 사모님이세요. 그리고 이분들하고 이 다과를 나누고 있는 것이에요. 아, 진짜 오래된 사진 내 보관 잘하고 있죠. 그다음 또 넘겨봐요. 여기에서 누구냐? 여기에서 이동석 목사님 어디 있게? <laughs> 이동석 목사님 어디 있죠? 아마 이게 없다. 이거 조절하는 게 이게 있었는데 그죠? 내가 어제 첫발이 매걸 잊어버렸어요.
그 오영만 목사님.
그런데 예, 오영만 사모님과 오영만 목사님, 그 다음에 그때 당시는 어리니까 단장 아니고 예, 최재성 집사님, 예?
문지희 집사님. 문지희 집사님.
아, 문지 집사님이세요? 아, 그렇구나. 여기에 이동석 학생이 청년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 단원님들이 계시고 우리 수권사님과 모든 우리 황상덕 목사님과 예, 수장로님과 제일 저쪽에 진짜 예쁜 빨간 저고리가 있죠.
네.
접니다. <laughs> 예쁘게 너무 예뻐. <laughs> 예, 근데 옆으로 해가지고 찍을 수가 나왔지만은, 예, 그래. 혹시 뭐 30년 전에 나는 사진으로 기록을 남기는 그런 습관과 취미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자 하고 찾아보니까 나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예, 그래서 우리 여전도 임원들이 또 함께 찍었습니다. 넘어갑니다. 정말로 이렇게 귀한 분이 우리 교회에 오늘 초청됐어요. 하나님께서 30몇 년 전부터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그때 엄청난 은혜를 받았거든요. 그때는 이런 찬양단이 많지를 않았어요. 그래도 우리 안락교회 청년들 노래 생짜배기를 듣다가 이렇게 좋은 그때 노래하는, 그때도 노래하는 순례자였어요. 노래하는 순례자를 초청해서 은혜 많이 받고 그때부터 제가 남편이 음악 전공을 하고 지휘자지만 다시금 음악을 좋아하는 계기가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나오셔서 헌금기도하고 축도는 오늘 이동성 목사님 좀 해주세요. 하고 주 사랑하는 자 나와서 찬송가를 피아노 한번 치실래요? 유리알로 한번 눌려봐야죠. <laughs> 아버지. 149장입니다. 아, 맞아요. 사모님 말고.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하리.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영광 돌리세, 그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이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을 하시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